반갑습니다, 학생 여러분. 오늘은 입냄새에 대해 배워볼 거예요. 자기 입냄새에 깜짝 놀라신 분, 입냄새 때문에 연인에게 입맞춤을 거절당하신 분들에게 필수 과목이죠. 전 거절당한 적이 없어요. 항상 혼자였으니까. 어쨌든 입냄새가 고민인 학생 한 분을 모셔봤습니다. 냄새를 측정하기 위해 면봉으로 혀를 문지르고 냄새를 맡아보... 이런 오라브러쉬 혀 클리너를 써볼게요. 오라브러쉬 혀 클리너. 평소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저 그냥 양치.
그냥 양치로는 입냄새를 잡을 수 없어요. 아시겠어요? 양치는 칫솔에게, 혀는 혀 클리너에게. 치아랑 혀랑 색깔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고 뭐 하나 같은 게 없잖아요. 입냄새는 혀에 남아있는 박테리아 때문에 나는 거예요.
저 가글도 안.
어? 계속 안 씻고 향수만 뿌린다고 생각해보세요. 걸레에 향수 뿌릴게요. 자, 맡아봐요.
아! 어우.
어? 고개를 조금만 저쪽으로 해주시겠어요? 도대체 냄새가 어쩌다 그렇게 되신 거죠?
담배랑 커피를 좋아합니다. 아, 근데 저 혀클리너도 써요.
긁어내는 혀 클리너네요. 이걸로 긁어내기만 하면 아프기만 하고 사이사이에 있는 세균과 백태를 없애주지 못해요. 오라브러쉬로 조져봅시다.
아, 잠깐만요. 어, 뭐, 뭔가 뾰족한 게 아플 것 같은데요?
하나도 안 아파요. 정말 부드러우니까요. 계속 만지고 싶을 정도로.
어, 진짜 부드러워요.
백태를 브러쉬로 살살 부셔주고 스크래퍼로 긁어내며 마무리합니다. 으, 이랬던 게 이렇게 짜잔!
아, 진짜 시원해요.
음, 합격! 이것들이 제거되었으니 당연히 시원하죠.
아!
지금까지 입냄새 제거 일 타 강사 김소영이었습니다. 다음엔 발냄새로 만나요. 안녕! 부드럽게 깨끗하게 오라브러쉬 혀 클리너.